그 위에 기름을 붓고. 레위기 전장을 요약해서 설교하겠습니다.
레위기 전장을 요약해서
자, 레위기 1장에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러 예물을 드릴 때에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려라. 그리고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뜨고 제단 불에 올려놓아 불살라서 번제를 드리는 그것이 곧 번제기로 합니다.
뜯고 그래서
자, 2장에 소제의 예물에는 고운 가루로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유황을 놓아서 아론의 자손 제사장에게 가져가서 제단 불 위에 불사르며 지내는 것을 소제라 하죠. 자, 3장에는 소제의 예물에는 고운 가루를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유황을 놓아서 아론의 자손 제사장에게 가져가서 제단 불 위에 사는 것을 소제라고 했지요. 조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그러나 3장에 화목제를 드릴 제물은 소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드리면서 머리에 안수하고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려서 또 향기로운 냄새를 하나님께 휘방하는 것에 대한 것이 바로 화목제고, 4장에는 범죄로 인해서 제물을 드리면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 것인데 숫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피를 섞어서 찍어서 성소의 휘장에 7번 뿌릴 것이고 또 향단불에 바르고 또 번제단 위에 씌울 것이며 번제단에서 불사르고 속죄로 드리는 것이에요. 그것이 속죄제이고, 그 다음에 이제 5장에는 사람이 부정이 있을 때 그 잘못으로 여호와께 속죄제를 드리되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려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 의식이 이런 속건제이기도 하죠. 자, 흠없는 양을 속건제로 드려서 그가 사함을 받게 되는 의식입니다. 자, 6장에 모세에게 이르기를 누구든지 신실하지 못하면 범죄하되 남의 물건을 착취하거나 도둑질하거나 범죄하면 물건의 5분의 1을 더해서 임자에게 돌려주라는 거죠. 그리하면 죄사함을 받고 제단불은 항상 꺼지지 않도록 피워놓으라고 하십니다. 7장에 속건제의 길에는 거룩한 곳인데 번제 제물을 접는 곳에서 속건제 제물을 접을 것이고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지방에 뿌릴 것이며 그것을 다 제단 불에 불살라 화제로 드릴 것이라. 또 속건제는 속건제인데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은 그날에 먹을 것이요 이튿날까지 두지 말고 이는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화목제의 규례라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자, 8장에 모세에게 이르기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물로 그들을 씻기고 속옷을 입히고 겉옷을 입히고 에봇을 걸치고 입혀서 흉배를 걸치고 머리에 관을 쓰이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자, 9장에 이제 모세가 아론에게 속죄제를 위하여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드리면서 또 화목제를 위하여 숫소와 수양을 드리라고도 말합니다. 자, 9장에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않는 다른 물을 담아서 여호와의 앞에 분향하다가 그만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게 되었고, 또 회막에 들어갈 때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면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게 하시겠다라고도 하셨죠. 자, 11장에 모세가 이르시기를 짐승을 먹을 만한 생물의 짐승 중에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되새김질하는 것은 다 너희가 먹되, 돼지는 굽이 갈라졌을 때 쪽발이로 되 되새김을 하지 못하므로 너에게는 부정한 것이니 먹지 말라라고도 합니다. 물고기도 비늘 있는 것, 곧 지름이 있는 것은 먹되 없는 건 먹지 말라고 하시죠. 새 중에도 독수리와 솔개, 물수리와 말똥가리, 까마귀, 또 타조, 갈매기와 또 샘의 종류의 그런 올빼미, 가마우지, 부엉이, 황새, 백로, 박쥐 이런 것들을 먹지 말라고 합니다. 또 베짱이와 귀뚜라미 이는 너희가 먹어도 된다 하면서 부정한 것은 두더지, 쥐, 도마뱀, 악어, 카멜리온 이런 거는 부정하니 먹지 말라고 합니다 하시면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시죠. 자, 12장에 모세에게 이르되, 자, 여인이 남자애를 낳으면 포피를 벨 것이고 30일 동안에는 성물을 만지지 말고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라. 여자아이를 낳으면 60일을 지내하리라. 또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어린 양을 가지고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나 또 산비둘기를 제사장에 가져가가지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이제 정결하게 될 것이다 라고도 하십니다. 자, 13장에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피부에 뽀록지나 종기가 생기면 제사장에 가서 보이고, 또 나병이나 또 그를 가두고 나병이 이미 대머리 희고 굵은 그런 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그 색점을 빨리 진찰해서 그거에 대한 조치를 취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14장에 나병 환자를 정결하게 하려면 제사장에 데려가서 진찰하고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또 하나는 흐르는 물 위에 잘 그 안에 작게 하여 피를 찍어서 나병 환자에게 7번 뿌려서 정한 것을 알려라 라고도 합니다. 또 어린 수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속건제로 드리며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제를 제단에 드려서 그를 위해서 속죄를 할 것이라 라고 하죠. 그렇게 하면 그가 정결하게 될 거라고도 말씀합니다. 자, 15장에 모세와 아론에게 유출병이 있는 자는 부정함이 있는 자니 정말 침상에 앉았던 자리도 또 조척한 사람도 물로 싹싹 씻고 깨끗해지거든 그때 삼베들기나 새끼 두 마리, 지푸들기 두 마리로 제사장에서 주어서 한 마리는 속죄 제물로 또 다른 한 거는 번제 제물로 여호와 앞에서 드려서 속죄할 것이라 라고도 하시죠. 자, 16장에 아론들의 두 아들에게 여호와 앞에 나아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자, 성소에 들어올 때 수송아지를 속죄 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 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를 입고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와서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해서 속죄하라. 아론은 거룩한 옷을 입고 백성을 위해서 번제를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자, 17장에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제물을 제사장에 잘 끌고 와서 예물을 드리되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며 그 피를 흉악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서 향기로운 냄새가 되도록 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또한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하시며 그 피를 제단에 뿌려서 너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라. 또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저를 속죄하느니라고 하십니다. 자, 18장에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너희는 내 법들을 따르면서 내 규례를 지켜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이시니라 하시고, 자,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또 친근 간에 절대 하체를 범하면 안 된다. 만약 특히 여자와 동침과 같이 남자와 남자끼리 동침하지 말라. 이는 아주 가증한 것이며 또 짐승과도 절대 교접하지 말라. 이것은 문란이 일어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19장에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너희는 거룩하라. 나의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너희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더 지켜라. 헛된 것에 향하지 말고 이제 신상들을 두어서 이래 우상을 만들지 말고 화목제를 드릴 때에 기쁘게 하나님 받으시도록 그렇게 드리고 또 곡식을 거둘 때도 밭 등에 있는 걸 다 거두지 말고 이성을 좀 죽게 하라. 또 포도도 포도밭에서 다 따지 마시고 가난한 자를 위해서 조금 남겨줘라. 또 너희는 절대 도적질하지 말고 속이지 말고 서로 거짓말도 하지 말아라. 거짓 맹세도 하지 말고 내 이웃을 억압하지도 말고 품꾼에 싹을 잘 주면서 귀머거리들을 또 저주하지 말고 맹인 앞에서 가계부를 놓지 말라고도 하시죠. 또한 원수를 갚지 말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너희는 피째 먹지 말고 점을 치지 말 것이며 내 안식일을 잘 지키고 성서를 귀히 여기라고도 하셨습니다. 자, 이제 20장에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접시는 박수무당을 따르는 자는 내가 진노하니 너희 스스로 깨끗하게 하며 너희가 거룩해야 한다. 누구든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반드시 죽일지니 그 피가 돌아갈 것이다. 또 남의 아내와 간음한 자도 강부와 음부를 내가 반드시 죽일 것이다 라고도 하셨죠. 자, 21장에 제사장은 거룩해야 하며 죽은 시체도 잘 만지지 말아라. 아론에게 말해 이르기를 누구든지 너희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러 가까이 오지도 말라. 그런 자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수가 없다고 하시지요. 그래서 이제 22장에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 흠없는 것으로 하고 아론의 자손 중에 나병 환자나 유출병 환자는 성물을 먹지 말 것이고 또 일반들도 성물을 먹지 말아라. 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을 속되게 하지 말 것이고 서원 제물이나 또한 장한 제물은 번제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거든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을 수 있을도록 그렇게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내 계명을 잘 지켜라. 나는 너의 여호와 하나님이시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23장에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너희의 절기들을 성회에 공포하고 일곱째 날은 안식한 날이니 그날은 그 유월절과 무교절이나 아무것도 하지 말고 화제를 드려라. 자, 곡식 중 한 단은 제사장에 가지고 가서, 자, 성회를 열고 가서 번제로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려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라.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와 같이 절기를 잘 지키도록 공포하였던 것입니다. 자, 24장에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너희는 감람을 잘 찌어낸 그 순결한 기름으로 가져와서 등잔불이 꺼지지 않도록, 그리고 고운 가루를 잘 찌어서 12개를 구워서 상 위에 올리고 화제를 삼을 것이라. 또 여호와를 모독하면 반드시 죽일 것이면서 회중들이 너희를 돌로 쳐 죽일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25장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내가 주는 땅에 가서 안식하러 6년 동안 포도원을 갖고 와서 그 소출을 거둘 것인데 일곱째에 그 땅을 쉬게 하고 안식하게 하라. 너는 안식년을 이제 49년하고 50년 때에 거룩한 그 땅의 주민을 위하여 내가 자유를 공포하리라. 그래서 이는 희년이라 라고 말씀하시죠. 자, 26장에 너희는 우상을 만들지 말고 안식일을 잘 지키며 내 규례의 명령을 준행하면 너희에게 철을 따라 내가 비를 내려줄 것이고 또 열매를 많이 맺게 할 것이라. 또 내가 너희를 돌보아 번성하게 하고 창대하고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내가 다 이행할 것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하죠. 자, 이제 7장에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사람의 값을 정하여 여호와께서 서원이었었다면 그 정한 값을 드리되 서원자가 가난하여 감당하지 못하면 제사장 앞으로 가서 서원자의 형편대로 값을 정해서 일단 바쳐진 제물을 다시 무르지 못하게 하라. 만약에 물으면 내가 그를 죽일 것이다 라고 또 29절에 말씀하기도 합니다. 또한 그 땅의 10분의 1 곧 곡식의 열매는 여호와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인 것이다. 또 만약에 11조를 모르고 또 그것에 이제 모른다고 하면 5분의 1을 더할 것이라 하시면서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레위기 1장에서 27장까지 전장의 내용을 요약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